뜻은 무엇일까요?
보편적으로 다들 말하는 뭐 장동건, 정우성, 원빈 정도까지의 외모는 안 바란다. 하지만 나만의 기준은 있다.
그렇다면 본인은 남자 외모를 보는 편인가요? 얼굴을?
저는 나름대로 본다 생각하거든요.
어.
근데 친구들이 눈이 낮다 그래요.
아. 어. 남자의 외모를 안 본다는 거는?
말 안 되죠. 본인 취향에 따라 본인 기준에 따라서 보지 않을까요?
어.
보는 것 같아요.
음.
얜 봐요.
아, 친구분은 보시고. 출발 연습!
구독, 좋아요.
무엇인가요? 먼저 한번.
완전 얼굴 보는 거. 걔 완전 구라라고 생각해요.
아예 구라다.
아예 구라다.
말도 안 된다 이거는.
말 안 되죠.
내숭 떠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어느 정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성격을 본다 이거겠죠?
자기
아.
네.
자기 피셜 얼굴 못생긴 기준이 있는 거죠.
네, 자기가 마음에 드는 게 잘생긴 거, 안 드는 게 못생긴 거예요.
아.
근데 다중적으로 봤을 때 못생기면 못생긴 거예요, 솔직히.
음.
자기가 마음에 드는지 안 드는지 기준이 있고 그 이후에 내, 나랑 성격이 맞는지 안 맞는지 본다 이 소리.
아.
저는 취향 차이라고 생각해요.
외모를 안 본다는 거짓말 아닌가? <laughs> 그래놓고 볼 거 다 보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냥, 그냥 나보다 평균적 그냥 같이 가, 다니는데 안 쪽팔릴 정도?
아.
그런 거가 외모 안 본다 아닌가?
근데 외모 안 보는 사람이 거의 없을 것 같은데? 저도 이 친구 답변이랑 똑같아요. 아 근데 뭐 마음 맞으면 다 사귀고 만나고 하는 거 아니에요?
아무튼 여기는 외모를 안 본다는 거는 거짓말이다.
그럴 가능성이 큰 거죠.
저는 진짜 안 봐요.
예? 진짜 안 봐요.
진짜, 진짜 안 봐요.
진짜 안 봐요.
이게 진짜 안 봐요라고 얘기한 뭔지 알아? 그동안 만났던 남자들이 내 눈에 별로였던 거야. 외모로. 맞 인정? 솔직히 인정?
나만 마음에 들면 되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그런 거야. 출발 연습!
구독과
좋아요.
<laughs> 이 진짜 뜻은 뭔가 같나요?
진짜 안 보는.
진짜 안 본다? 본인은 보시나요, 안 보시나요?
안 봐요.
옆에 우리 친구 정말 남자 얼굴 안 보는 거 같나요?
조금.
거기에 감춰진 속뜻 한번.
만약에 잘생긴 사람인데 성격이 좀 별로고 그냥 조금 평범해서 좀 못생긴 편인데 나랑 잘 맞는다.
예. 예.
그러면은 잘생겨 보여요.
음.
잘생겨도 그 만나다 보면은 그게 그렇게 크게 메리트가 안 느껴지잖아요.
아,
만날 때마다 진짜 잘생겼다, 설렌다 이게 아니고 그냥 또 한두 번 만나다 보면은 그냥 남자친구가 되면 그냥 그놈이 그놈이니까.
아. 어, 성격이나 다른 게 잘 맞다 보면 외모가 중요하진 않다.
아, 맞아요. 아, 그럼요.
아무리 잘생겨도 성격이 맞지 않으면 관계를 이어갈 수 없기 때문에.
네. 예, 좋습니다. 저 같은 외모도 뭐 괜찮을까요?
아유, 잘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그럼요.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그럼요.
너무 잘생기셨습니다.
맞아요.
저 갑자기 톤이 갑자기 진짜 진짜 아, 너무 잘생겼 이거 내가 너무 잘생겼습니다. 갑자기 톤이. 출발 연습.
구독과
좋아요.
뜻은 무엇인가요?
착하면 안 보죠.
아.
성격이 좋으면 안 보죠. 일단 성격부터 본다.
아, 그러면 본인은 남자 얼굴 안 봐요라는 게 그럴 수 있다 충분히.
네.
그럼 예를 들어서 본인이 만났던 남자 중에서 어? 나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만났는데 주변 애들은 야 네가 너무 아까워 만나지 마 했던 경우도 혹시 있었나요?
아니요.
아 그건 아 그럼 본인도 본다는 말 아니에요?
어쩌다가 착하고 잘생긴 사람을 만났겠죠.
어, 얼굴 안 본다는 말 자체가 어? 정말 마음만 착하면 만날 수 있다. 하지만 나는 마음도 착하고 얼굴 잘생긴 사람을 만났다. 뜻은 무엇인가요?
그나마 괜찮은 사람을 찾아야 한다.
외모를 봤을 때 그나마 괜찮은 사람을 찾는 거지 안 보는 건 아니다라는 뜻인가요?
네.
본인은 어떤가요?
제가 그래요.
자, 혹시 남자 얼굴 보시나요?
안 봐요.
<laughs> 근데 지금까지 만났던 남자들은?
잘생겼다.
합니다.
아주 눈이 높지 않다 뭐 이런 뜻이지 않을까요?
아, 아, 안 본다는 거는 솔직히 좀 거짓말인 것 같다.
기준이 아주 높진 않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뭐 안 본 사람도 있겠지만 어, 제, 어, 저는 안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어.
안 볼 수 없는 것 같아요. 안 본다면 거짓말.
그냥 보편. 아, 오케이.
남자친구 잘생겼어요.
어, 어, 그저 친구분께서 갑자기 화가 난 듯이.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출발 연습!
구독.
혹시 그 진짜 뜻은 무엇인가요?
그냥 예의상?
누군가 물어보면 그냥 예의상.
네.
아, 얼굴 안 봐.
네. 매력을 보나? 그래도 아주 안 보진 않지 않아요.
출발!
안타깝게 처음 들어봐요.
어, 처음. 그러니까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겠죠. 맞잖아요.
아, 네.
우리가 서로 모르기 때문에 점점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저는. 그럼 혹시 오늘 뭐,
아니야, 특별한 날이지.
아, 맞아요.
그래, 우리 거의 일 년 반 만에 만난
너무 오래.
일 년 반 만에 만나는 거니까.
거지.
아, 일 년 반 만에. 네. 일단 일 년 반 만에 만나는 것 자체가 일단은 나이가 좀 있다는 증거거든요. 음, 네.
안녕히 계세요.
자, 농담, 농담, 농담.
<laughs> 아, 다 다른 건 아니구나.
어, 그러면 근데 과가 좀 다른 거면 어떻게 또 이렇게 친분을 좀 쌓게 되셨는지 한번.
<laughs> 이거 말해?
어, 괜찮아.
뭐 날 쳐다봐요. <laughs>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이게, 아, 이게 싸우다가 친해진 거구나. 이렇게 뭘 쳐다봐. 우리가 왜 쳐다봐 하다가, 니 뭔데 하다가 이렇게 친해지. 아! 와, 여자도 싸우면서 이렇게 친해지는 거군요. 예, 남자만 그런 줄 알았는데, 여자도 뭘 쳐다봐 하다가, 어, 니가 우리가 왜 쳐다봐 하다가 그렇죠.
맞다, 그나가.
저희 둘이에요, 항공과.
어.
항공과시고, 여기는?
저는 연영과요.
계속 항공 쪽으로는 두 분 하고 계시고.
아니요.
아, 아니, 아니.
딱 봐도 안 되게 생겼잖아요.
어.
안 돼요.
아, 저 죄송한데, 정말 저도 하고 싶었던 말인데, 예.
어.
예, 본인이 하시네. 우리 여러분 두 분 다 패션 지금 너무 좋으셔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인스타그램 굉장히 풍성합니다, 지금. 그렇죠. 샵 연남동부터 해가지고 샵 맛집 다 나옵니다. 좋습니다. 예, 존예다 막 지금 반응이 난리가 났습니다. 레알 존예다 와 와 와 올라온 거 보이시죠? 좋습니다. 어, 방금 그 사진을 찍으신 것 같았습니다. 어떤 거에 좀 약간 포커스를 두고 좀 찍으신 건가요? 아, 신발 한번. 오, 여러분들, 오, 여러분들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보글보글해서 이거 먹으면 시, 발 빨라져요, 이거. 그렇죠. 발 엄청 빨라집니다. 우리 혹시 승무원이시고?
승무원, 승무원 말씀하셔도 괜찮아요. 어차피 그 저기 뭐야, 그 항공사 말씀 안 하시면 되니까. 맞죠?
네네.
승무원.
네.
꼴불견 손님.
손가락으로 까딱까딱 부르시는 분들?
아.
막 어이 이런 호칭 쓰시는 그러신.
<gasps> 어이라고 하는 분도 계세요, 혹시?
네, 어이. 아, 좀 나이 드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 좀 <laughs> 계세요.
와.
어이 이거랑. 네.
우리가 그 맷돌 있잖아요. 맷돌에 손잡이가 없으면 어이가 없다 하거든요.
아, 네네.
정말 어이가 없네요. 어이 하면 왜? 브랜드, 야, 왜? 이러시면 되잖아.
아, 승객이니까 그러면 이제 큰일 나죠.
아, 이게 또 좋은 추억이니까요. 그렇죠.
혹시 엠비티아이 외, 외향적이시죠?
일단. 아, 그래요? 정신과 의사 준비하시는 분이신가?
아니요, 아니요.
아, 저 저를 보면서 어, 외향적이시죠? 갑자기. 아, 좋습니다. 열일곱이라고.
열일곱?
오. 아까 담배 피는 거 봤어요. 무슨 소리예요? 아씨, 말도 안 돼. 농담, 농, 아, 농담이죠, 그럼요. 아, 아, 진 <laughs> 내가 농담했는데, 아, 근데 진짜 피는데요? <laughs> 나름 긴 연휴인데.
저희 셋 다 백수라서. <laughs>
아. <laughs> 빨간 날이든 파란 날이든 우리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어차피 나라가 지정해준 빨간 날이지 내 인생은 항상 빨간 날이니까.
키 크고 저랑 잘 맞는 또라이.
키 큰 남자 좋아하시면 저 아는 형 중에서 한번 소개 한번 시켜드리고 싶은데 그 저기 최홍만 씨라고 해요. 어, 그분 계신데 한번. 예.
저는 어깨 좀 넓은 사람?
저 아는 형님 중에서 어, 어, 최홍만이라고.
아.
아, 뭐라고 계셨는지 한번 여쭤봐도.
이거 찍고 있었어요.
혹시 잠깐만요. 이걸 찍으시다는 것은 어, 뭐 쇼핑몰을 하신다던가.
이거 팔려고요.
아, 혹시 쇼핑몰인가요? 당근마켓인가요? <laughs> 아, 간혹 이제 당근마켓에 정말로 쇼핑몰처럼 이쁘게 올라온 것도 있긴 하거든. 당근마켓이, 아, 다행이네요.
쇼핑몰이에요, 쇼핑.
예.
네이버에 어리프라고 치시면 돼요.
그 가게만의 뭔가 특색이 있잖아요.
저희 감성이에요. 감성.
감성.
연남동 감성.
저의 패션은 어느 동네라고 좀 칭할 수 있을까요?
홍대 아니에요? 홍대?
패션에 대해서.
밝은 이미지를 잘.
아, 밝은 이미지. 아, 그렇죠. 본인 자체가 어둡다 보니까 밝은, 아, 농담, 농담이고.
밝은색 가디건을 입었다가 외투를 입다 보니까 이제 까매졌어요.
어. 아, 지금 전혀 밝진 않거든요.
네.
패션이. 잠깐만, 케이크라는 말씀은 오늘 뭔가 좀 특별한 날이다.
생일이에요, 지금.
일단 축하드리겠습니다. 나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 날 열두 시에 나 뭐 해야지 이런 거 생각하잖아. 술집에서? 네. 방금 약간 톤은 독서실이었는데, 예, 술집에 있었어요. 어.
술 먹었어요.
혹시 같이 둘이서?
아니, 저는 스물한 살이고 스무 살. 어렸을 때부터
아, 스무 살 이렇게 해라. 뭐 이런 거 혹시 있나요?
즐겨라.
아.